네, 카이스트와 함께하는 진로 멘토링 봉사단 3기 발대식. 네, 청소년 진로 멘토링하고 직업 체험에 대해서 오늘 함께할 거고요. 한국창의인재 육성개발단 부설 꿈길 나눔 학교가 주최를 하였습니다. 대전광역시와 CMB, 굿모닝 충청, 글로벌 중도 금강일보, 꿈길 나눔 학교 운영위원께서 후원을 해주셨고요. 협찬을 해주신 분들도 꽤 많으세요. 먼저 주식회사 글로벌 기업 네, 대표이신 BBC 칫솔 다 갖고 계시죠? 아까 받으신 거 봤어요. 이것도 협찬 받으신 거고요. 부운영위원장이신 강영복 대표님께서 협찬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어디에 계세요? 강영복 회장님. 네, 어딘가에 계실 거고요. 자, 다음 화가 갤러리 대표이시고요. 꿈길 나눔학교 사무국장이신 유진 대표님께서 꽃사지를 협찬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협찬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2016 꿈길 나눔학교 진로봉사단 3기 출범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고요. 조금 있다가 올라오시면 이렇게 박수 함성 보내주시면 돼요. 자, 저는 오늘 사회를 맡게 되었습니다. 인터넷 학교 방송 아나운서 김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꿈길 나눔학교 개선언이 있겠습니다. 개선언은 네, 최병옥 사무총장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꿈길 나눔 학교 안에 운영위원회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그 운영위원회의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최병옥입니다. 오늘 날씨도 굉장히 덥고 그랬는데 좋은 학교에서 카이스트와 함께하는 꿈길 나눔 학교 발대식을 하게 돼서 매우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2016년 꿈길 나눔 학교 진로봉사단 3기 출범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먼저 대전광역시 교육청 설동호 교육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대전광역시 의회 교육위원회 박병철 교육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대전광역시 문화원 연합회 이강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전 중구지역 송행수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카이스트 학생지원처 이영훈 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카이스트 기계과 이승섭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번 카이스트 발대식을 위해서 힘써주신 분입니다. 꿈길나눔학교 이사님이시자 카이스트에 근무하고 계신 박종학 선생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사단법인 문화콘텐츠협회 최세환 이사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나라사랑 회장이신 강천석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CDS 진로 적성 검사 하고 계시지요? 네, CDS 진로 적성 검사를 가져와 주신 RS 에듀 컨설팅 송영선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오늘 저녁에 강의를 해주실 분입니다. 한국미래교육원 박경식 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서구 자원봉사 조연길 센터장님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네, 세종시 영명보육원 시설장님이신 김희숙 선생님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네, 한국군사문제연구소 책임연구위원이신 변혜명 선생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꿈길 나눔 학교 우리 친구들과 학부모님, 선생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경과 보고가 있겠습니다. 최병욱 사무총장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저희 꿈길나눔학교 운영위원님들이 많이 나오셨거든요. 인사를 빠뜨리신 것 같은데 모두 함께 우리 위원장님하고 일어나셔서 같이 함께 인사를, 꿈길나눔학교 운영위원들 참석하셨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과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꿈길나눔학교는 2015년 3월 달에 창의인재 교육단의 부설로 저희가 출범을 했습니다. 그래서 2015년 그 1학기 때 1기 출범식을 저희가 대전시 교육청 강당에서 했고요. 그다음에 2015년 9월 달에 그 마찬가지로 대전 교육청 강당에서 2기 출범식을 했습니다. 출범식이 할 때마다 약 한 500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를 해서 현재까지 한 1000여 명이 배출이 되고 있습니다. 꿈길나눔학교 진로 봉사단은 말 그대로 중고등학교 청소년 학생들에게 직업을 미리 체험을 함으로 말미암아 본인의 미래 장래에 대한 직업을 확고히 가질 수 있는 멘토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설립이 되어져 있습니다.
매년 2기, 한 학기에 여름방학, 겨울방학 이렇게 해서 한 기씩에서 총 1년에 2기씩 1000명이 배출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꿈은 가진 자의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셨으니까 미래에 대한 본인이 하고 싶은 꿈이 담겨져 있는 직업을 한번 체험을 해보고 멘토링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좋은 직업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경과보고 고맙습니다. 다음은 선서식이 이어지겠습니다. 선서는 카이스트 김소은 학생과 태평중학교 백승유 학생 함께해 주실 거예요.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어디에 계세요? 네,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위원장님과 이사장님께서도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무대 위로 한 분 한 분 올라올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선서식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비영리단체 한국창의인재육성개발단 꿈길 나눔학교의 진로봉사단 일원으로서 나눔과 배려와 이해의 정신과 규정에 따라 사회를 위해 이웃을 위해 헌신적으로 봉사하며 꿈길 나눔학교 진로봉사단으로 명예와 품위를 잃지 않도록 노력할 것이며 다음 사항을 서약합니다. 7월 26일 꿈길 나눔학교 진로봉사단원 대학생 대표 김소은.
청소년 대표 백승유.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내려가지 마시고요. 우리 이사장님께서 인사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꿈길 나눔학교 유민영 이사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꿈길 나눔학교 1기, 2기, 3기를 이번에 시행을 하면서요. 오늘은 더 많은 학생들과 또 학부모님가 참여를 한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늘 바쁘시고 시간이 또 많이 없으신데 우리 교육감님께서도 또 1기와 2기 이렇게 응원을 해주러 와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늘 항상 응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오셔서 더욱더 기쁘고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아이들의 꿈은요, 아는 것만큼 직업도 선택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꿈을 키우기 위해서는 경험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늘도 또 우리 아이들이 많은 경험을 하러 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의 꿈을 키워나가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건 나를 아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를 찾아가는 그런 시간으로서 진로 적성 검사도 해보았고요. 또 이 프로그램 끝나면 또 기업인과 전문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또 대학생 멘토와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도 뒤에 마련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이용을 하면 나의 꿈을 찾아가는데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함께해 준 우리 학부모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운영위원들이 또 이 시간에 없다면 또 이 프로그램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함께 뒤에서 묵묵히 밀어주시는 우리 운영위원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함께 오늘 많은 봉사를 해준 우리 또 흡연 예방 강사님들이 훌륭하게 또 잘 도와주고 서포트 해주셨습니다. 참석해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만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유성 컨벤션 웨딩홀이거든요. 함께 참여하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만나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꿈길나눔학교 유민영 이사장님의 인사 말씀이었습니다. 이어서 이종흥 운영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사실 저도 모임을 여러 군데를 하면서도 이 카이스트에서 행사를 해보기는 사실 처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대학에서 이 대학을 오늘 하루 여기서 진로 탐방을 하고 시간을 보내면서 모두 다 이 대학에 입학을 해야 되겠다 이런 꿈을 가지고 공부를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저희들 우리 그 꿈길 나눔학교는 말 그대로 순수한 봉사단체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운영위원들께서 약 한 150명 이렇게 모여서 우리 여러분들의 그 진로와 여러분들의 꿈을 살려주는데 그것이 사회적인 봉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모여서 합심을 하고 해서 이런 행사를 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 꿈길 나눔학교가 더 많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봉사를 하도록끔 그렇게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여기 카이스트에 근무하고 계시는 우리 박종학 이사님, 또 오늘 그 여러분들의 만찬을 사실 스폰서 해주셨지만 만찬을 준비해 주신 우리 선영복 고모님, 또 그 이외에 고생을 많이 해주시는 우리 그 자원봉사 우리 강사님들 더불어 고맙습니다. 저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행복한 학교를 위해서 열심히 발벗고 뛰시는 분입니다. 대전광역시 설동호 교육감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설동호입니다. 여러분 뵙게 돼서 아주 대단히 반갑습니다. 우리 카이스트 알죠? 카이스트는 우리 국내를 넘어서 전 세계적인 명문대학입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우리 카이스트와 함께하는 꿈길나눔학교 진로 멘토링 봉사단 상기 발대식을 우리 교육가족과 함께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축하해 주셔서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보니까 우리 박병철 위원장, 이강춘 우리 문화원연합 회장님, 우리 송행수 위원장님하고 많은 분들 다 오셨습니다. 특별히 이 자리 오늘 그 진로 멘토링 봉사단 늘 이렇게 잘 경영해 주시고 운영해 주시는 우리 유민영 이사장님, 또 이중흥 우리 운영위원장님과 여러 운영위원님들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학생 여러분, 이 세상이 얼마나 넓고 아름다운지 아세요? 먼저 저는 2주 전에 오스트레일리아에 갔다 왔습니다. 오스트레일리아 갔더니 거기 글로벌 현장학습을 하는데 우리 대전에 있는 특성화고등학교 학생들이 현장학습을 끝내고 거기서 취업을 해서 굉장히 만족도 높게 일하고 있는 모습 같이 대화를 나누면서 저도 행복했습니다. 여러분이 무대는 이제 대한민국과 전 세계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정말로 행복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떤 직업, 어떤 일을 하느냐가 중요해요. 미래에는. 가장 중요한 건요, 내가 어떤 일을 잘하는지, 내 적성과 소질에 맞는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걸 진로를 정할 때 진로를 잘 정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겠지만은 처음에는 진로 인식이라고 그래요. 내가 무엇을 좋아하지? 내가 무엇을 잘할 수 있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스스로 느껴지는 거예요. 선생님과 부모님과 같이 하면 같이 느낄 수 있어요. 지금 중학교에서 자유학기제를 하는데 자유학기제는 직접 실습도 하고 모든 토론도 하고 또 전문가님들의 의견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로 내가 이 직업이 맞는구나, 앞으로 내가 이런 직업을 가지면 좋겠구나, 이런 직업이 나한테는 아주 재미있구나, 이렇게 하면은 그걸 진로 탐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특성화 고등학교도 가고 특목고도 가고 또 일반계 고등학교를 갈 때는 이제 대학과 연계해가지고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하면 정말로 이 직업이 맞는다, 이런 직업을 가져야 되겠다 하면 대학을 선택할 때 전공, 자기에 맞는 전공을 선택해서 가면 그러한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이 여러분에 맞는 직업과 그 적성에 맞는 그런 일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의 미래는 활짝 꽃피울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오늘 진로 우리 멘토링 봉사단에서는 멘토해 주시는 분들 많은 설명 듣고 체험을 할 때 하나하나 만져보고 분석해보고 이런저런 것을 다 해보면서 기록에도 남기고 해서 여러분의 진로를 여러분 스스로 활짝 열어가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진 꿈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희망과 용기를 가지고 진로 인식, 탐색, 설계 잘해서 여러분의 미래를 활짝 열어가기 바랍니다. 오늘의 우리 진로 멘토링 봉사단이 앞으로 여러분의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대전광역시 설동호 교육감님의 좋은 말씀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대전시 의회 박병철 교육위원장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대전시 교육위원회 교육위원장 박병철 의원입니다. 오늘 우리 그 대전 멘토링 우리 출범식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네요, 벌써요. 네. 또 물심양면으로 우리 그 후원해 주시는 설동호 교육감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그동안 유민영 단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그 교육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올해부터 이제 3월 달에 이제 중학교는 시험 없는 시험이 전면적으로 없는 자유학기제가 이제 한 학기 동안 중학생들을 대상으로 시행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그 꿈과 끼가 정말 우리 대전 교육 또 우리나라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꿈과 끼가 펼쳐지기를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바라고요. 또 이렇게 우리 여기 그 멘토링 봉사단 여러분들께서 정말 앞으로 좋은 역할 또 이렇게 한 분 한 분이 이런 자원봉사에 참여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쪼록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그 가정과 은택 내 행운과 건강이 늘 함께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대전시의회 박병철 교육위원장의 축사였습니다. 이어집니다. 다음은 이강춘 문화원 연합회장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대전광역시 문화원연합회 회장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서구문화원장이고요. 예, 겸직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 우리 그 유 이사장님하고 우리 나 개인적으로 가장 후배로서 동생으로서 친한 이종웅 동생과 초청한 이유는 여러분들 알파고 알죠? 알아요? 누구하고 했어요? 이세돌 다음에 누구예요? 프로게이머 이영호라고 알아요? 예? 아는 사람 손 들어봐. 뭐? 프로게이머 이영호가 제 아들이에요.
어제 제가 서울에 KBS 가서 잠깐 그 인터뷰하고 나와서 무한비 그 외국의 프로게이머 그 재단 이사장하고 잠깐 인터뷰하고 나왔는데, 이용호가 뭐라고 말했냐면, 나는 대전 신성동이 고향이기 때문에 우리 카이스트에서 시합을 하겠습니다 하고 아마 보셨죠, 방송신문. 여기가 카이스트가 여기가 제 고향이에요. 그 다음에 대전시 홍보대사이기 때문에 대전시로 모든 카이스트 알파고 붙은 그 시합 돈에 대해서는 대전시로 보내주세요 하고 알파고하고 그런 그 단담도 했는데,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자기들이 하나의 하나의 재주는 무진장으로 있습니다. 제가 나이가 많이 먹어서 늦동이 하나 둔 걸 그걸 깨물 시키겠습니까? 아마 요 부모들 여기 많이 오셨지만 안 시키잖아요. 저는 그걸 시키고 시작해서 유학을 보내서 지금 우리나라의 최고 되는 게이머 세계의 이름이 됐습니다. 뭐 이런 데 밝히는 건 좀 죄송스럽지만 연간 연봉이 거의 12억, 13억 돼요. 어린 16살서부터 지금은 25, 지금 만 24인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냐면 직장, 내가 가지고 있는 학생은 한이 없다. 이용호처럼 여러분도 할 수 있다. 뭐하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카이스트가 좋은 게 뭐냐면 모든 것에 여서 재료가 나오고 이 사람들 머리에서 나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걸 분해를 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여러 학생들이다. 그럼 부모들이 그걸 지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은 정말 이 꿈길 나누 이걸 지금 해주신 우리 이사장님과 또 이 본부장 이 사람들은 정말로 고맙게 생각하고 이 운영위원들도 고맙게 생각해야죠. 그래서 우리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교육감님, 우리 교육위원장님 많이 지원해서 우리 학생들 정말로 갈 수 있는 길은 따라주고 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잘 조인해서 우리 대전이 정말로 세계로 갈 수 있는 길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여튼 이거 준비하느라고 고생하신 여러 임원들 고생하셨고요. 이 학교 측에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이강춘 문화원 연합회장의 말씀이셨습니다. 자, 다음은 축시가 이어지겠습니다. 축시는 하나예술원 엄경숙 운영위원께서 낭송을 해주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너무 무거워요. 지금은 이제 조금 아까까지는 식이었지만 지금은 공연이거든요. 자, 안녕하세요. 네. 저보다 한 사람보다 목소리가 더 작으면 안 돼요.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낭송을 하는 직업인이에요. 여러분들한테 또 제가 아나운서도 하고 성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직업도 있다. 선생님처럼 저런 사람을 한번 돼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또 이따가 저한테 와서 상담을 하셔도 됩니다. 오늘 3기 발대식 여러분 많이 수고하셨는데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시를 많이 읽지 않기 때문에 항상 시낭송을 하면 제가 이렇게 글을 써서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씩 드려요. 오늘은 제가 이 낭송한 거를 교육감님한테 선물을 드리러 가겠습니다. 그래도 되겠지요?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롱펠 로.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오늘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서 항상 마음이 푸른 사람을 오늘 만나고 싶다. 항상 푸른 잎새로 살아가는 사람을 오늘 만나고 싶다. 언제 보아도, 언제 바람으로 스쳐 만나도 마음이 따뜻한 사람. 밤하늘의 별 같은 사람을 오늘 만나고 싶다. 언제나 마음을 하늘로 열고 사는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세상의 모든 유혹과 폭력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언제나 제 삶의 갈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의연한 사람을 만나고 싶다. 언제나 마음을 하늘로 열고 사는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오늘 거친 삶의 벌판에서 언제나 청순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슴 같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 모든 삶의 굴레 속에서도 비굴하지 않고 언제나 화해와 평화스러운 얼굴로 살아가는 그런 세상의 사람을 오늘 만나고 싶다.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오늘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서 마음이 아름다운 사람의 마음에 들어가서 나도 그런 아름다운 사람으로 살고 싶다. 아침 햇살에 투명한 이슬로 반짝이는 사람. 바라다 보면 바라다 볼수록 온화한 미소로 마음이 편안한 사람. 결코 화려하지도 투박하지도 않으면서도 소박한 삶의 모습으로 제 삶의 갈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그런 사람의 아름다운 모습 하나 고이 간직하고 싶다. 네, 감사합니다. 교육감님께 이거 선물 드리겠습니다. 잠깐. 네, 잠깐 여기 보셔서. 네, 네, 네.
네, 엄경수 무용위원님께서 직접 낭송한 이 시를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불을 환하게 밝혀주시겠어요? <laughs> 우리 교육감님께서 또 자랑하고 싶으신가 봅니다. <laughs> 함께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불을 환하게 밝혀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네, 2016 꿈길 나눔학교 진로봉사단 3기 네, 출범식, 개회식 및 발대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가운데 있는 카메라를 바라봐 주세요. 하나, 둘, 셋. 김치. 하나, 둘, 셋. 스마일. 하나, 둘, 셋. 위스키. 네, 우리 학생들이 앞쪽으로 서고요. 우리 내빈분들은 서 계시면 됩니다. 자리를 조금 이동해 주세요.
자, 가운데 있는 카메라 바라봐 주세요. 자, 우리 학생들과 함께 1차 첫 번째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있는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고요. 그냥 찍으면 재미없습니다. 작은 하트 한번 그려주세요. 네, 우리 학생들 작은 하트, 네, 꿈길나눔학교 진로 멘토 잘해보자 하는 의미로 사랑의 하트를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내빈분들도 함께 사랑의 하트를 작게 그려주세요. 네, 하나, 둘, 셋, 김치. 네, 2차 친구들과 함께 사진 촬영을 했고요. 고맙습니다. 마지막 3차 친구들. 네, 마지막 3차 친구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친구들 안전하게 자리 잡아주세요. 네, 한 줄 더 무릎으로, 그렇죠. 우리 선생님 따라서 앞에, 그렇죠. 한 줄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무릎 앉아서, 그렇죠. 쪼그리뛰기 아시죠? 쪼그리뛰기처럼 자세 잡아주시면 돼요. 야, 잘하네. 네. 자, 이제 마지막 촬영입니다. 마지막 촬영. 밀착해 주시고요. 우리 친구들 밀착. 그렇죠. 밀착해야 돼요. 밀착. 밀착해 주세요. 그렇죠. 자, 밀착한 다음에 작은 하트 한번 그려주세요. 하나, 둘, 셋. 김치. 네, 하나, 둘, 셋. 스마일. 하나, 둘, 셋. 와우. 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